할렐루야, 김희태 목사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호세아서를 살펴보겠습니다. 호세아는 강국 이스라엘 선지자입니다. 여로보암 2세를 시작으로 무려 6명의 왕이 통치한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 맡기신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여로보암 2세 재위 기간에는 북이스라엘인 영토를 확장했고 또 교역으로 경제적 번영을 이뤘습니다. 하지만 앗수르 제국의 기세에 눌려 점점 몰락하기 시작합니다. 이때가 주전 8세기인데 3, 40년 후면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멸망함에도 불구하고 당시 정치가 비교적 안정되었고 경제적으로 풍요로웠고 국가 영토 팽창 정책으로 나라 전체가 번영을 누리고 있었던 터라 백성들은 심판이 머지않았다는 것을 전혀 모른 채 그들의 사회적 도덕적 부패는 날로 극심해져 갔으며 영적으로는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을 점점 외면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 이러한 관계를 어떻게든 되돌리고자 애쓰십니다. 호세아서는 모두 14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전반부인 1장에서 3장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호세아 개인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후반부인 4장에서 14장은 심판이 임박했다는 경고와 함께 그럼에도 자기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미래에 대한 소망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1장의 3장에서의 메시지의 핵심은 자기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고멜과 결혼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반복해서 부정을 저지르는 고멜은 끊임없이 우상 숭배하는 이스라엘을 비유합니다. 그리고 호세아에게 그런 고멜을 찾아서 빚을 갚아주고 사랑으로 다시 받아주라고 명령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부정한 이스라엘을 친히 견디신 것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와 고멜 사이에 난 세 자녀들의 상징적인 이름을 부여하시고 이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현재의 모습과 앞으로의 일들을 예언하고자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나라가 멸망할 것이라는 의미이고 로루하마는 긍휼이 없다, 로암미는 내 백성이 아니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앗수르에 의해 나라가 멸망한 후 포로로 끌려간 곳에 살면서 긍휼의 여김을 받지 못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내 백성이 아니라는 것이 무엇인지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3장 1절 말씀에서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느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라고 명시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 것인지를 잘 보여주고 계십니다.
호세아 가정의 이야기는 4장부터 이스라엘 민족의 이야기로 확장됩니다. 얼마 가지 않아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인데 심판의 원인이 무엇인지 선명히 드러냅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아는 지식이 없고 그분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교만과 음란 그리고 우상숭배가 가득했고 또 위선적인 모습으로 하나님 말에 늘 두 마음을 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구체적으로 그들의 죄의 핵심은 혼합 종교입니다. 예를 들면 4장 12절에 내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오지 않고 나무 우상에게 묻는 모습 보시고 자신을 버리고 음행했다며 진노하십니다. 짙은 어둠만 드릴 것 같지만 그로써 하나님은 구원과 회복의 소망으로 백성들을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가정회복의 소망을 주셨듯이 이스라엘 민족을 회복의 길로 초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많은 아버지로서 반역한 자들을 향해 포기하지 않는 사랑을 적극적으로 표현하십니다. 18장 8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늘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 돌이켜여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십니까? 호세아는 그들의 죄를 통렬하게 비판하며 심판을 알리고 회개를 촉구합니다. 마지막 장에서 여호와는 치유와 관계의 회복과 구원을 약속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 헌신적이고 끝까지 기다리시는 사랑의 진수입니다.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죄인 가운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회개함으로 사랑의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이킨 우리에게 허락된 것은 너무나 귀하고 복된 열매를 얻는 것이니 어떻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호세아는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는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분별하도록 도전합니다. 호세아서를 읽으면서 우리는 사랑 가득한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 여러분을 구원과 회복으로 이끄시는 신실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잘 깨닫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